안녕하세요. 플로우 골프의 최대룡입니다. 여러분, 골프 스윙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여러분 유튜브만 보시더라도 정말 수많은 내용들이 있죠. 그만큼 골프 스윙은 사실 어렵고 복잡한 게 맞긴 맞습니다. 내가 적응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. 그런데 우리가 실제 필드에 나가거나 당장 플레이가 필요할 때 그런 복잡한 것들을 죄다 생각하고 칠 수가 없어요. 어, 우리가 한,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생각만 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간단한, 초간단한 어떤 스윙의 컨셉이 필요한데요. 자, 오늘 레슨 주제는 뺀 대로 들어오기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레슨 내용은 상당히 간단해요. 간단한 컨셉이고, 어, 지난주에는 제가 제꼈다가 빡, 제꼈다가 릴리즈 이거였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돼요. 어떤 릴리즈 하는 데 도움이 되고, 실제로 릴리즈 타이밍에도 도움이 되고, 자꾸 이렇게 찍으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돼요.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. 자, 오늘 이 레슨 내용에서 이 컨셉은요, 보다 공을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어, 어떤 분들한테 상당히 이득이 있을 수 있냐면요, 이렇게 백스윙이 천천히 올라가서 뭐 어떻게 어떻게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지 라는 고민을 막 하다가 그러다가 막 서둘러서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뺀 대로 들어온다. 말 그대로예요. 자, 어드레스를 하고 테이크백을 쫙 하죠. 테이크백을 쭉 가져가면 뺀 대로 들어온다. 이런 느낌이거든요. 뭔가 테이크백이 있고 백스윙 top이 있고 그 다음에 lagging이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쳐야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, 그냥 테이크백을 하는 거예요. 테이크백 하나로 스윙을 해버리는 겁니다. 그럼 백스윙 top은 자, 거기까지 적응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. 뺀 대로 들어온다. 올라가는 궤도대로 다시 들어온다는 생각이에요. 자, 이때 우리 생각에서 테이크백을 할 때 잘 빼줘야 되겠죠. 테이크백에 초집중을 하고 테이크백에 테이크백이 이렇게 이렇게 어긋나거나 너무 안으로 확 빼거나 그러지 않고 쫙 잘 빼주는 거예요. 내가 여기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옆으로 빼도요, 내 몸의 축이 뒤에 있기 때문에 옆으로 뺀다 한들 사실은 어느 정도 필요한 만큼 아크를 그리면서 뒤로 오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옆으로만 잘 빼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 갈 때 어떤 문이 있어서 또는 통로가 있어서 그 통로대로 다시 들어온다 라는 생각을 가져주세요.
그러면 약간 pendulum, 뭔가 시계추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때 우리가 무게도 살짝 느껴주면 좋겠죠? 무게를 느끼면서 뺀 방향으로 다시 되돌아온다. 백 스윙, 이런 느낌입니다. 뭔가 중심 이동을 먼저 해야 되지 않느냐? 그게 그냥 자연스럽게 되어지시는 분들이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근데 뭔가 하체 이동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나와버리시는 분들은 가급적, 가급적 안 나오고, 또는 오른발이라도 뒤로 빼서 이 공간을 뺀 대로 들어올 수 있는 이 통로를 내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, 이렇게 막거나 이렇게 invade 하지 않게끔 들어올 수 있게끔, 이 공간은 언제나 비워놓게끔, 그래서 뺀 대로 돌아온다. 뺀 대로 돌아온다. 티에다 놓고도 해봐도 돼요. 뺀 대로 돌아온다. 이때 클럽 페이스를 잘 느껴서 여기서 휙 돌리거나 너무 엎어들거나 하지 않고요. 적당히 내가 옆으로 들어주면 이런, 이 정도 각도로 빠질 거예요. 한 이 정도 갔을 때 내 척추각하고 클럽 페이스하고 비슷한 느낌의 비슷한 어떤 평, 평행된 각도가 있을 거거든요. 얘를 너무 뒤쪽으로 빼지 않고 내 몸 앞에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. 그래도 어차피 뒤로 올 겁니다. 어차피 와요. 어, 그래서 숏아이언으로 갈수록 좀 더 내 몸 앞에서 다니게를 좀 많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드라이버를 갈수록 좀 더 약간은 인사이드로 빼도 돼요. 그래야 약간 더 내가 원하는 인사이드 궤도에서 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해볼게요. 자, 지금 저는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있는데 뺀 대로 들어온다 해서 공을 좀 더 정확하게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뺀 대로 들어온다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조금씩 스피드를 올려보고 조금씩 키워볼게요, 스윙을. 백. 그럼 여러분 아마 해보시면은요, 실제로 테이크백을 쭉 가져갔더니 자연스레 여기서 클럽 헤드가 뒤로 착 제껴질 거예요. 그러면 한 하프 스윙까지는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거예요. 테이크백 하나로 하프 스윙까지 가는 겁니다. 내가 이만큼 가서 코킹을 뭐 해야 되고 하는 게 아니라 쭉 빼주면 여기까지 도달해요. 그때 샤프트가 자연스럽게 기울어지면 되겠죠. 그리고 내가 한 이만큼 뺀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잘 쭉 밀어주면 거의 top까지 올라갑니다. 그런 느낌으로 뺀 대로 다시 돌아온다. 이 궤도가 되게 중요해요. 뺀 방향으로 돌아온다. 그렇죠. 그래서 이 생각이 공을 더 정확하게 잘 맞출 수 있는 이유는요, 아마 눈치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, 자, 우리가 뭔가 파리를 잡듯이 뭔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뭔가 백스윙을 한 다음에 자, 여기서 맞춰야 돼 하면은 뭔가 이렇게 맞추려고 맞추려고 할 거예요. 이렇게. 그쵸? 어떤 이런 액션이 들어갑니다. 그쵸? 그러지 않고 뭔가 맞춘다고 했을 때 딱 겨냥을 했다가 쭉 뺐다가 다시 되돌아온다. 예를 들어 뭐 여러분 혹시 당구를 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큐질을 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놓고 바로 뒤로 빼서 팍 치는 게 아니라 딱 내가 조준을 해놓고 그 다음에 뺀 대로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요. 뺐다가 다시 돌아가는 거잖아요. 그런 것처럼 딱 조준을 해놓고 클럽 페이스 정중앙에 딱 놓고 그 다음에 뒤로 빼주면 다시 돌아올 거라는 믿음을 갖고 뺀 방향으로 다시 되돌아온다. 뺄 때 무게를 느끼고 그 가던 길을 느끼고 그 길대로 되돌아오는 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어렵지가 않아요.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맞춰야지 하는 것보다 훨씬 쉬운 내용입니다. 그래서 나는 축이 있고 그냥 스윙을 하면 어느 지점을 통과할 거고, 그리고 최저점인 어느 지점을 항상 지나갈, 툭툭 바닥에 떨어질 거고, 그러니까 나는 이 궤도만 신경 쓰면 돼요. 그래서 클럽 헤드의 궤도를 뺀 방향대로 돌아온다, 이런 생각으로 치는 겁니다. 그래서 스윙이 점점 커지면 커져도 테이크백만 생각하는 거예요. 여기서의 일은 그냥 없어요. 자, 여기 구, 여기부터 구름 위라고 생각하면 구름 위에는 관심을 별로 안 가지고 테이크백하고 바로 스윙하는 겁니다. 제가 지금 다시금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 내용은 그냥 초간단 컨셉이에요. 뭐 제가 이런 식으로 스윙한다라는 게 아니라, 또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모두 스윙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아니라, 스윙 자체를 만들고 만들고 할 수는 있되 내가 어떤 여기에 문제점이 있으면 그걸 교정을 해야 될 때는 해야 되되, 당장 내가 내일 필드를 가야 된다고 했을 때 어제 교정한, 어제 레슨 받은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필드를 가서 치면 망하죠. 망하죠. 그러니까 좀 더 내가 실제 플레이에 당장에 내 스윙을 가지고 도움이 될 만한 어떤 내용, 그런 컨셉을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. 그렇죠? 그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뺀 대로 다시 되돌아온다. 여러분 계속 보시면서 이미지를 잡아주세요. 이런 느낌입니다. 뺀 대로 되돌아온다. 그래서 뺐다가 이렇게 넘어오거나 뺐다가 이렇게 몸이, 몸이 가버리면 안 되고요. 내 몸 앞에 있는 클럽이 갔다가 되돌아올 때까지 내 시선이 좀 지키고 있어줘야 돼요. 스윙.
스윙 갔다가 되돌아오게, 이런 식으로. 자, 이것을 여러분 웨지로도 할 수 있어요. 자, 웨지로 한다고 했을 때는 클럽 페이스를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를 시키기보다 그냥 약간은 바로 드는 게 더 좋아요. 왜냐하면 이렇게 뒤로 빼게 되면 그만큼 놨을 때 바닥에 잘 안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웨지는 좀 떨어져 줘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약간은 가파르게 떨어, 가파르게 들어주세요. 그리고 가까이 서주세요. 가까이 서면 클럽 샤프트가 이렇게 좀 세워져 있을 거예요. 그렇죠? 칠 번 아이언은 조금 누워져 있었을 텐데 얘보다는 웨지는 좀 많이 세워져 있을 거예요. 그럼 세워진 샤프트대로 백스윙 했을 때 얘도 많이 세워져 있어야 돼요. 드라이버는 많이 누워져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올라갔을 때 이 샤프트가 좀 기울어져 있는 스윙 플레인이 나오는 거고요. 맞죠? 그래서 약간 수직의 느낌으로 샥 되돌아온다, 이런 느낌입니다. 내가 샥 뺐더니 클럽 헤드를 내 몸 앞에서 앞에서 다니게, 앞에서 빼줬더니 얘가 툭 떨어지면 그냥 맞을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뺀 대로 들어온다, 뺀 방향대로 들어온다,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조금 더 헤드, 헤드의 모멘텀을 느끼면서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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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는 게 아니라 내 스윙하고 거의 비슷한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걸로 또 칠 수 있어요. 롱아이언도 칠 수 있어요. 자, 롱아이언으로 간다고 했을 때는 여러분 내 지금 실력 수준, 정확성 이런 것과 좀 비례해서 여러분 롱아이언을 치는 방법, 뭐 우드, 우드를 치는 방법 이런 게 궁금하시죠? 롱아이언을 잘 치고 우드를 잘 치려면 스윙이 더 좋아져야 돼요. 더 깔끔해져야 됩니다. 비율적으로. 그래서 숏아이언이나 미들아이언보다도 롱아이언 우드가 사실 상대적으로 확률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일단은 그렇죠. 그러니까 열 개를 친다고 했을 때 내가 칠 번 아이언이 한 일곱, 여덟 개가 맞는다. 그러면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개가 맞는다. 그 정도의 확률로 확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너무 당연한 일일 수 있습니다. 일단 아마추어분들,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. 그런데 어? 나는 롱아이언은 너무 안 맞아. 롱아이언을 치는 방법을 모르겠나 봐. 이렇게 생각해서 오히려 롱아이언이나 우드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차근차근 칠 번 아이언, 칠 번 아이언, 칠 번 아이언 치다가 어느 순간 육 번 아이언 쳐보고, 육 번 아이언 좀 잘 맞으면 오 번 아이언 쳐보고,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. 근데 칠 번 아이언 치다가 갑자기 그냥 오 번 아이언, 사 번 아이언 잡아서 막 치면 안 맞겠죠. 그러니까 그 중간중간을 잘 선택을 해서 육 번 아이언 치다가 안 맞으면 좀 더 육 번 아이언 쳐보고, 그 다음에 잘 맞으면 오 번으로 갔다가 너무 안 맞으면 다시 또 육 번을 쳐보고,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되세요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, 전 롱아이언을 잡았습니다. 뺐다가 돌아온다. 어, 그랬을 때 아까 웨지를 했을 때보다는 약간은 조금은 더 평평한 느낌일 수 있어요. 뭐 웨지가 이런 느낌이었었다라면 롱아이언은 조금 더 이런 느낌이겠죠. 자, 이 샤프트 각도가 있으니까. 그래서 좀 더 옆에서 때리는 게 좋아요. 뭔가 위에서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좀 더 옆에서, 옆에서 쳐주는 게 좋아요. 제가 옆에서라고 하면 이게 옆에서입니다. 이게 위에서고, 그렇죠? 좀 더 옆에서. 그렇죠? 그래서 쳐볼게요. 공의 위치는 가운데보다 약간만 왼쪽에 놓으면 돼요. 뺐다, 들어온다. 이런 식으로 감을 잡고 전체 스윙을 이제 뺐다가 돌아온다, 뺐다가 돌아온다. 이 느낌을 내 몸통 전체로 슥 뺐다가 돌아온다, 뺀 대로 돌아온다, 뺀 대로 돌아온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. 스윙이 커지면 여러분 약간 메트로놈처럼 짧은 건 똑딱 똑딱 이렇게 가지만 커지면 똑딱 똑딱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너무 서두르지 않고 뺀 대로 돌아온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. 그렇죠? 저는 진짜 그 생각만 하고 치고 있습니다. 제 스윙이고 뭐고. 예. 상당히 편안하게 클럽 헤드를 다시 제 위치로 갖다 놓기가 좋아요. 네. 그리고 이거를 우드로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, 우드를 잘 못 치시는 분들은 일단은 길이에 대한 부담이 우리가 많은 거거든요. 이게 정확하게 맞을까? 이런 생각이 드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막 손으로 맞춰치고 막 들어치고 안 뜨니까 내 몸을 들어 올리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티에다 놓고 좀 많이 쳐보세요. 티를 약간 낮게만 꼽아 놓고 그 다음에 뺀 대로 들어온다. 이러면서 얘, 얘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사라져야 됩니다. 뺀 대로 돌아온다. 길이를 느껴서 이 길이에 적응을 하려면 자, 이렇게 흔들흔들 해봐야 되고, 이, 이 길이에서 생기는 어떤 또 끝에 달린 헤드의 모멘텀, 존재를 내가 느껴야 돼요. 그냥 얘 무시하고 막 가버리면은 잘 안 맞아요. 어차피 얘가 와서 맞는 거거든요. 뺀 대로 돌아온다. 이런 식으로 좀 해보다가, 그리고 스윙을 크게 해보다가, 그러다가 이제 스윙을 해보셔야 되세요. 뺀 대로 돌아온다. 마찬가지. 뺐던 테이크백의 길, 모멘텀, 그걸 느끼고 그 길대로 되돌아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되돌려 놓는 겁니다.
네, 이건 잘 맞았네요. 드라이버로도 가능해요. 드라이버로도. 여러분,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렇게 찍어 치면 안 되잖아요. 확실히 옆에서 들어와 줘야 되잖아요. 이, 이게 자꾸 찍혀 마시신 분들은 티를 너무 낮게 꽂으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러지 마시고요. 내가 찍어 치는 사람일수록 더 높게 꽂으세요. 그래서 아, 필드에서는 낮게 꽂더라도, 그죠? 연습장에서는 좀 높게 꽂으세요. 그래서 거기에 좀 적응할 수 있게 높게 꽂아놓고 옆에서 들어오는 각도 때문에 낮게 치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렇게 위에서 내려 찍는 것 때문에 뽕샷이 안 나올 수 있게, 그쵸? 그래서 옆에서 옆에서 이런 느낌으로 자꾸 쳐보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것도 얘도 마찬가지로 획 뒤집지는 말고요. 확 들지도 말고요. 빼주세요. 테이크백 해주세요. 그래서 테이크백으로 치세요. 테이크백 뺀 대로 되돌아온다는 느낌으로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식으로 갔다가 되돌아오게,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하다가 오케이, 뺀 대로 되돌아오게, 뺀 대로 되돌아오게. 최대한 다른 생각 안 하고 뺐다가 되돌아온다 이 생각만 하고 지금 치고 있습니다. 뺀 대로. 어, 잘 맞았어요. 네. 뺐다가 다시 되돌아올 거예요. 여러분들 이거 괜찮아요. 진짜 괜찮아요. 이거를 여러분의 가장 간단한 컨셉으로, 만약에 여러분의 실력 수준이 조금 뭐랄까 어, 정말 막 언더파 치고 프로들의 수준이 아니시라면 이런 간단한 컨셉이 꽤나 잘 공을 정확하게 치기에 좋아요. 단지 이제 이 부분이 한 가지 어, 나한테는 안 맞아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그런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 몸이요, 이렇게 뺀 대로 되돌아온다 하는 게 아니라 워낙에 이렇게 몸을 이렇게 몸으로 밀면서 치셨던 분이 있었다라면 어, 뺀 대로 여기까지 이러면 손으로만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. 이 어깨가 충분한 높이에 이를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을 약간 왼쪽에다 놓고, 자, 뺀 대로 되돌아온다 했을 때 손이 약간 앞에 있게, 뺀 대로 되돌아온다 했을 때 손이 약간 앞에 있게, 이렇게 해주시면 내 몸이 뺀 대로 되돌아왔는데 이렇게 이렇게 치지 않고 뺀 대로 되돌아올 때 내 몸이 자연스러운 헤드가 손이 오긴 와야 되는데 그럴 때 어깨가 너무 뒤에 있으면 안 맞을 거 아니에요. 그쵸? 내가 막 찍으려고 하겠죠. 뺀 데도 뺀 대로 되돌아왔을 때 자연스러운 중심 이동이 되고 자연스럽게 어깨가 너무 떨어져도 안 되지만 떨어질 만큼 떨어져줘서 손이 깊이가 있게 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그냥 이런 어프로치 연습, 칩샷 연습을 여러분이 사실 많이 하시면은 그냥 뺀 대로 돌아온다. 자, 뺀 대로 돌아온다. 이런 연습을 좀 해주시면 실제 이 스윙, 이 칩샷의 느낌을 내 전체 풀스윙에 가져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, 그런 어떤 경로로 이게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칩샷을 몇 번 하다가 뺀 대로 되돌아온다. 아, 이러니까 좀 쉽네. 그러니까 아, 오케이. 그러면 칠 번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뺀 대로 되돌아온다. 이렇게 좀 해보다가, 그러다가 롱아이언도 뺀 대로 되돌아온다. 드라이버도 뺀 대로 되돌아온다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한 가지 기억하실 건 뺀 대로 되돌아온다를 짧게 할 때는 뺀 대로 되돌아온다 이렇지만 조금 길어지면 어떤 메트로놈처럼 길어지면 뺀 대로 되돌아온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되돌아올 때는 몸이 먼저 가버리면 안 되겠죠. 네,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어떤 간단한 컨셉에 대한 부분이 한 가지 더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, 또 앞으로 또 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